인사드립니다. 강동갑 미래통합당 기호 2번 이수희 후보 여러분에게 약속과 함께 당선을 확신하며 인사드립니다. 지금 상대 후보가 서울시장 민주당 박원순, 구청장 민주당, 시의원 민주당, 내리 14년 동안 강동구에 무슨 발전이 있었습니까? 암사동의 저 선사유적지 저게 뭡니까? 암사동 선사유적지 제대로 개발하겠습니다. 싱가포르의 슈퍼트리쇼 선사유적지에 만들어 내겠습니다. 암사동이 강동구의 자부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강동구의 랜드마크 세우겠습니다. 이게 개발입니다. 이게 발전입니다. 오직 한 가지만 약속드립니다. 중앙 기웃거리지 않겠습니다. 지역 현안만 챙기겠습니다. 정말 여러분들이 4년 후에 야, 잘 뽑았다 칭찬받는 정치인이 되겠습니다. 단 하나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. 4년 전 사기당한 표 되찾아오겠습니다. 강동갑 다시 깃발 꽂겠습니다. 한 표 한 표가 중요합니다. 기호 2번 이수희가 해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여러분, 우리 이수희 후보에게 힘을 몰아줍시다.